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문장에서 특정 문자에 해당하는 값 찾기, 그 오피스튜터 점 씨오 점 케이알 요 사이트에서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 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clears throat> 이런 그, 그 질문을 올릴 때 제일 좋은 거는, 자, 이렇게 뭐 문장으로 이렇게 쓰는 것도 좋지만은 파일로 이렇게 올리고, 어, 그리고 전후 결과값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명시적으로 딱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은 그 답변하는 입장에서는 아주 편하죠. 아, 어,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쓰지 않아도, 아, 이런 식으로, 어, 이 결과를 원하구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이런 문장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카톡이나 뭐 이런 쭉 이런 글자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피엠 뭐 표시를 해라 이 말이죠. 결국은 쉽게 해가지고, 어, 찾는 거죠. 찾는데 멀티, multi searchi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한번, 자, 그대로 자, 찾아 바꾸기 피엠을 그 빙 됐죠. 자, 봅시다.
자, 여기 지금 풀친, 풀친으로 되어 있죠. 지금 풀친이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뭐 피엠이든 뭐 X든 뭐 M이든 뭐를 여기 들어있다는 것을 표시해 주면 되겠죠. 자, 여기를 어, 컨트롤 T 해서 머리글 포함 아니고 확인 됐죠. 여기서 뭐 search를 합시다. search 표 이름을 이렇게 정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그 여기 문자열에서 어떤 또 다른 문자열이 들어있는지 찾는 거는 어, search나 find 이게 되겠죠. 자, search 한번 find text, find text 어, 풀친, 풀친 within 어디에서, 자, 도움말을 보면은 자, 여기에 대소문자를 대소문, 대소문자를 구별합니까? 자, search는 요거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는다. 대소문자를 구별하는 거는 find, find b 요거를 사용한다 이겁니다. 또 어, 와일드 카드 물음표나 별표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자, 원래 실제 물음표나 별표를 차, 사용하려면 물결표, 요거 escaping, 예, 물결표를 앞에 이렇게 붙이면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함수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 도움말을 항상 찾는 습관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자, 됐죠? 선택하고 스타트는 생략 가능. 자, 확인. 풀친, read text, start, 이사. 아, search가 아니고 find text 풀친 start가 어, 맞는데 왜? 아, 요 이름이 지금 중복되니까 뭐가 잘못됐네요. 봅시다. search를 안 하고 X로 합시다. X. X. 자, 십사가 나오죠. 그런 말은, 자, 요게 풀친이란 게 요게 들어있단 말이죠. 요 열네 번째 지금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요 위치가 아, 십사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딴 거를 해볼까요? 뭐, 자, 이렇게 일치하는 게 없을 경우에는 어, 에러 메시지를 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는 아, search 함수를 사용해서 찾을 건데, 문제는 하나만 찾는 게 아니고 지금 여러 가지 중에서 어, 일치하는지 찾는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주냐? 자, 여기 find text에다가 자, 요 배열을 넣어주면 됩니다. 배열.
자, 요게 요거죠. X의 열 일, 요 범위가 되는 겁니다. 테이블로 표로 이렇게 했죠. 표로 하면 이렇게 쭉 추가하면은 동적으로 이렇게 에, 어, 늘어난다는 거죠. 계속 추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엔터키. 자, 요거를 에프 사를 해볼까요? 에프 사. 아, 에프 구. 자, 쭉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value가 나왔죠. value, value, 어, value 오류, 오류가 나오는데, 자, 제일 여기 보면 십사가 나오죠. 자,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인수는 단일 값을 단일 하나를 이렇게 그 받고, 두 번째도 하나를 받는데, 이렇게 배열로 여러 개를 이렇게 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 개를 주면은 search 결과값은 여러 개를 리턴해 주는 거예요. 각각 요소, 배열의 요소가 적용된 어, 함수의 결과값을 배열로 이렇게 리턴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프 구를 하면은 쭉 이렇게 각각의 요소별로, 배열 요소별로 결과값이 리턴 되는 거죠. 배열로 이렇게 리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자, 해줄 거는, 자, 여기서 자, 중간에 십사라는 게 있죠. 그래서 sum을 한번 해볼까요? Sum을 컨트롤 시프트 엔터. 예? 자, 에러가 나네요. 어, 그 value error를 이게 sum으로 이렇게 계산을 못 하는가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자, is error.
아, 아니다. If error, if error 첫 번째 계산하고 어, value if error 일 때는 영을, 에러가 있을 때는 영을 리턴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어, 에프구를 해볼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에러였던 것들이 영으로 이렇게 리턴해 주고 지금 십사가 나오죠. 십사가 나오죠. 자, 이해됩니까? 자, 지금 요게 풀친 요, 요, 요게 지금 십사를 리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항목에 지금 들어간, 어, 요 항목 중에 하나가 지금 들어간다 이 말이죠. 매치되는 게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요게 if 요게 어 일보다 크면 뭐야? 피엠 아니면은 빈 문자열 컨트롤 shift enter. 자, 됐죠? 자, 요거 분석을 잘 해야 됩니다. If error도 마찬가지. 자, 자, if error 요거 보면 식이나 식 자체 값이 오류인, 그, 오류인 경우 value if error를 반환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자, 여기까지 요 search, search 함수를 했을 때는 이렇게 에러 에러를 이렇게 리턴한 것을 에, 리턴한 것을 아, if error를 통해서 영으로 바꾼 겁니다. 영으로 바꾸는 니까 전체가 아, 숫자의 배열로 되니까 sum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Sum을 사용해 가지고 이게 아니 아 요게 잘못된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피엠 들어있다, 아니면은 빈 문자열 이거죠. 자, 배열이니까 컨트롤 shift enter.
자, 삽입 도형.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요거를 지금 이해를 하는 겁니다. 자, 배열 수식이죠. 배열 수식. 자, 서, 자, search를 통해 가지고, 자, 원래는 어, search는 어, 단일 값을 이렇게 단, 단일 값을 받는데 배열을 넣으면은 어, 그 결과 값을 어, 배열로 반환한다 이겁니다. 대부분의 함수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어, 모든 함수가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은 단일 값 대신 배열로 이렇게 인수로 주면은 그것을 결과값은 어, 결과값도 배열을 이렇게 준다 이겁니다. 자, 그랬을 경우 그거를 이렇게 에, 보완하기 위해서 ifError를 함수를 해서, 자, ifError를 함수를 해가지고 요게 에러일 때는 영을 리턴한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아, sum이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sum이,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요 결과값은 이 숫자의 배열을 리턴하게 되고, 자, sum은 그 배열, 숫자의 배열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이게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는 이런 여게 제일 처음부터 매치된다 이 말이죠. 일보다 크면은 하나, 요 중에 하나라도 매칭되는 게 있으니까 피엠, 피엠 해도 되고, 뭐, 뭐, 여기 질문자 상에서 이렇게 피엠으로 해달라 그랬으니까 피엠이죠. 자, 매칭되는 게 없으면은 빈문자열. 자, 이겁니다. 결국에는 배열을, 배열 수식을 이해하느냐, 그게 그거예요. 자, 딴 걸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다시 추가해 볼까요? 여기에 KIM 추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우리가 지금 표로 만들었는데 요게 추가하면은 이 추, 추가된 항목이 자동으로 X라는 테이블로, 테이블 멤버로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아, search, 어, search 함수를, search 함수에서 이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넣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search 함수를 어, 그 첫 번째 인수는 단일 값을 받는데 그 배열로 이렇게 주, 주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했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